안녕하세요. 좋은 집 찾기 이화경 팀장입니다. 요즘 전원주택에 대한 관심이 정말 많으시다는 걸 몸소 느끼고 있는데요. 전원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은 대부분 건물을 지어놓고 분양하는 후분양의 안정감을 느끼셨고, 노면 주차보다는 벙커 주차장을 선호하시며 1층에 방이 있는 구조를 선호하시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심학산 자락 단지형 신축주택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벙커 주차장이 있는 타입과 없는 타입으로 아직 완벽하게 마감이 끝나지는 않았지만 건물을 지어놓고 분양 중인데요. 도시가스와 상수도, 현재는 개별 정화조를 사용하지만 오폐수 직관 연결 작업 중으로 기반시설도 잘 갖추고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집은 대지 약 96평, 알땅 약 67평, 지하 1층 벙커 주차장부터 3층 다락으로 이루어진 철근 콘크리트 건물이고요. 1층에 방과 중정이 있고 활용성 있는 다락 공간까지 갖춘 집이었습니다. 오늘 현장의 위치는 경기도 파주시 산남동이고요. 심학산 자락 한적한 자연 속에서 생활하시면서 자차 10분대로 운정신도시 인프라와 킨텍스 주변 상업시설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유로와 제2자유로를 바로 접근할 수 있어 서울 마곡동과 상암동 모두 30분 안쪽으로 이동할 수 있는 도로망도 갖추고 있습니다. GTX A 노선 운정역이 개통하면 자차 5분대로 이용할 수 있는 입지입니다. 오늘 영상 세대의 분양가는 9억대이고요. 입주 가능 시기는 6월부터입니다. 영상 보시다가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나 문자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집 소개 자세히 안내해 드릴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세대는 벙커 주차장이 있는 타입인데요. 약 15평 정도의 벙커 주차장에는 우리 가족 차량 2대를 비나 눈이 와도 안심하고 주차하실 수 있습니다. 벙커 주차장이 없는 타입은 멀티룸 형태로 활용하실 수 있다고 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주차장에서 바로 1층 마당으로 올라가실 수도 있고 정문을 통해 올라가실 수도 있는데요. 아직 마감이 완벽하게 끝나지 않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1층으로 올라오시면 내부로 출입할 수 있는 문이 있고요. 적당한 크기의 마당에는 잔디 시공 예정이고요. 디딤석과 계단 그리고 안전하게 펜스가 시공될 예정입니다.
외벽은 각각 다른 색의 롱브릭 타일과 지붕은 징크로 마감해 주셨고요. 외관은 젊은 감각이 느껴졌습니다. 현관 입구에는 박공 형태로 포치 시공되어 있었고요. 방화문에는 스마트폰 연동 기능이 있는 push-pull 타입의 도어 락을 설치해 주셨네요. 가장 먼저 신발장이 보이는 전실은 단독주택답게 여유로운 크기였는데요. 우측으로 편하게 신발을 신고 벗을 수 있도록 벤치가 시공되어 있고 환기창과 신발장 끝부분에는 오픈 선반이 있어 자주 쓰는 물건 올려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신발장은 총 6칸으로 넉넉하게 수납 가능하시고요. 하부에는 띄움 시공 잘 되어 있고 디딤석까지 모두 포세린 타일로 시공해 주셨네요. 여닫이식 중문이 시공되어 있고요. 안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1층은 약 25평으로 방 1개와 거실, 주방, 다용도실로 이루어진 구조입니다. 전실 좌측 첫 번째 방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1층에 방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큰 메리트가 되는데 크기도 적당하고요. 1층 전체 바닥은 강마루를 헤링본 패턴으로 마감했습니다. 세로로 길게 배치된 이중창은 현대 LNC 제품으로 튼튼하게 시공했고요. 각 방과 거실, 주방까지 총 6대의 삼성 무풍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어 어디서든 시원할 것 같네요. 차분한 느낌이 드는 1층 욕실은 깊은 구조인데요. 가장 안쪽으로 욕실창이 있어서 물때와 물곰팡이, 결로 염려는 덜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파티션 안쪽으로 샤워 공간에는 레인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고 우드 타일로 내추럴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욕실 수납장은 상부에 시공해 주실 예정이고요. 노비타 일체형 비데가 설치되어 있고 욕실 도기는 모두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입니다. 다음 주방을 보시기 전에 주방과 욕실 사이에는 중정이 위치하는데요. 하늘을 올려다 볼 수 있는 중정에는 아직 종류가 정해지지는 않았지만 조경수 식재 예정으로 내부에서도 자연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주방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주방은 하얀색 상부장과 우드톤의 하부장이 디귿자로 배치돼 동선과 수납이 효율적인 구조인데요. 주방에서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돼 있어 여름에도 시원한 공간에서 우리 가족과 식사하실 수 있고요. 주방에서도 중정을 바라보며 힐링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아일랜드 테이블은 무릎을 넣을 수 있어 식탁으로 활용 가능하시고요. 3구 전기 레인지와 렌지 후드가 있고 주방의 벽면은 비앙코 타일로 마감해 주셨네요. 환기창도 있고요. 밥통장과 복합 오븐이 있고 냉장고 자리는 한 대인데 김치냉장고는 다용도실에 배치하면 되시니 걱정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 김치냉장고까지 무난히 배치 가능한 다용도실입니다. 안쪽으로는 상부에 선반도 설치되어 있어 활용하시기 좋을 것 같고요. 보일러는 아직 설치 전이지만 한켠으로 깔끔하게 보일러실까지 마련해 주셨네요. 다음은 거실로 안내해 드릴게요. 주방과 분리된 구조로 5.5m 이상의 여유로운 폭으로 우리 가족과 소통하기에 충분한 거실인데요. 시스템 에어컨 역시 설치되어 있고요. 소파는 4인용에서 5인용 정도가 적당해 보이네요. 아트월은 600에 1200의 테라조 타일로 마감해 차분하고 심플한 느낌이 들었고요. 커다란 창으로 개방감까지 느껴졌습니다. 거실창 기준 남서향으로 늦은 시간까지 채광이 좋은 따뜻한 집이었고요. 앞에 건물이 있지만 소파 쪽에서 바라보는 뷰는 탁 트여 있습니다. 이제 2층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계단 폭과 경사도 적당했고 핸드레일도 있어서 안전하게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2층은 약 23평으로 방 2개, 욕실, 베란다가 있고 계단을 사이에 두고 알파 공간으로 이루어졌는데요. 계단을 기준으로 우측 공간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서재나 PC룸으로 활용하시기 딱 좋은 알파 공간인데요. 블라인드 안쪽으로는 중간에 환기창이 있는 픽스창도 있었고요. 반대편으로 수납장이 위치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책장으로 활용하면 완벽한 서재가 되겠네요.
폭이 무려 4m가 넘는 두 번째 방인데요. 침대에 놓으시고도 책상, 붙박이장까지 두셔도 여유로울 것 같네요. 우측으로 커다란 환기창이 위치하고요. 천장에 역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 안쪽으로 코너장까지 있는데 이 집은 곳곳에 창문이 배치해 채광과 환기 걱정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안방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안방 역시 크기 여유로웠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어 여름밤에도 꿀잠 주무실 수 있고요. 무엇보다 우측 벽면을 꽉 채운 코너창을 통해 자유로워 맑은 날에는 일산까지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슬라이딩 도어 안쪽으로는 드레스룸과 욕실이 위치하는데요. 드레스룸에는 시스템 행거가 있어 계절옷 충분히 보관 가능하시고요. 환기창도 있어서 의류 관리하기 수월할 것 같습니다. 안방 욕실은 특별한 구조인데요. 먼저 정면으로 건식 세면대와 수납장이 있어서 파우더 공간으로도 활용 가능하시고요. 샤워 공간과 화장실이 분리된 구조로 우측 공간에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좌변기에 일체형 비데가 시공되어 있고요. 좌측 샤워부스 안에는 레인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는데 역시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시공해 주셨네요. 계단 좌측에 위치한 두 번째 알파 공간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베란다와 연결되기 때문에 가족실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 마감 전이지만 목재, 석재, 타일 원하시는 자재로 마감해 드릴 예정이고요. 안쪽 벽면과 위쪽까지 루버월로 마감돼 있어 비오는 날에도 마음껏 탁 트인 조망과 바깥 공기를 누리실 수 있고요. 좌측으로도 아담한 공간이 있고 부동수전이 설치될 예정입니다. 이제 다락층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다락은 약 15평으로 루프탑을 사이에 두고 두 개의 공간이 있는데요. 박공 형태로 층고가 낮은 쪽으로는 수납장 시공을 추천드리고요. 전체적으로 층고가 좋기 때문에 불편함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공간을 나눠 방 두 개로 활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재택근무가 필요하신 분들을 위한 공간으로도 충분해 보였습니다. 아이를 위한 공간으로 활용하시려면 하단부에 안전 펜스 시공은 필요해 보이네요. 이제 마지막 루프탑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사방이 탁 트인 루프탑도 아직 마감 전인데요. 바닥은 자갈로 마감해 드릴 예정이고요. 크기도 적당해서 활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심학산과 자유로 저 멀리 일산까지 모두 내려다볼 수 있어서 가슴이 답답할 때 좋은 치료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심학산 자락에 자리 잡은 신축주택을 안내해 드렸는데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요. 오늘도 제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까지 눌러주세요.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